그림 1과 같이 4개의 방이 통로로 연결되어 있을 때 어느 한 방에서 출발하여 모든 방을 한 번만 방문하는 방법의 수는 출발하는 방의 경우의 수가 4가지고 각 경우에 대해서 모든 방을 방문하는 수가 2가지이므로 4 곱하기 2는 8가지래요. 자, 무슨 말인지 이해해 볼까요? 그림 1 봅시다. 그림 1에 보면 방이 4개가 있네요. 출발하는 방으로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이런 식으로 4개를 선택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그래서 4개를 선택할 수 있는데 그 4가지 중에서 예를 들어서 이 첫 번째 이 방을 선택을 했다고 가정을 해보면, 자, 그 방에 대해서 이제 모든 방을 방문한 방법은 이런 식으로 아래쪽으로 출발해서 모두 방문하거나 혹은 오른쪽으로 출발해서 모두 방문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어서, 그래서 자, 출발 지점 4가지, 그 다음 방문하는 방, 모든 방 방문하는 방법 2가지, 곱해서 8가지, 이렇게 모든 방을 방문한 경우의 수를 구할 수 있네요. 자, 그 다음에 또 읽어봅시다. 그림 2와 같이, 그림 2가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이와 같이 6개의 방이 통로로 연결되어 있는데 어느 한 방에서 출발해서 모든 방을 한 번만 방문하는 방법의 수를 구해보래요. 자, 그러면 출발 지점으로 가능한 것을 이제 생각을 해볼 건데, 여기 이 문제는 그 그림 1에서 했던 것처럼 똑같이 해보면 되죠. 근데 그림을 가만히 잘 관찰해보면 출발 지점이, 자, 선생님이 이거 생각하기 편하게 방에다 번호를 부여해 줄게요. 1번 방, 2번 방, 3번 방. 아, 이렇게 하자, 이거. 여기 양쪽 모서리 방을 1번, 2번, 3번, 4번 방이라고 모서리 방을 번호를 붙여주고 가운데 방을 5번, 6번 방이라고 할게요. 출발 지점이 1번, 2번, 3번, 4번일 때하고 케이스 2번 출발 지점이 5번, 6번인 경우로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방문하는 경우에서 두 개가 달라질 것 같거든. 자, 그래서 일단 출발 지점이 1, 2, 3, 4일 때는 모든 방을 방문하는 방법의 수가 똑같을 거야. 또 그림 잘 보시면 그럴 것 같죠? 생각 좀만 해보세요. 같을 겁니다. 그래서 출발 지점을 선택하는 방법의 수는 자, 이 그림에 대해서 4가지가 될 거고요. 출발 지점 선택하는 방법 4가지가 될 거고요. 자, 여기 1번 방에서 출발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아, 이거 괜히 지웠다. 수영도 그리듯이 할걸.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이렇게 할게요. 자, 그럼 1번 방에서 출발을 했어요. 그럼 1번 방에서 갈 수 있는 방은 5번 방과 4번 방이, 4번, 5번 방. 네, 그냥 이렇게 쓰자. 5번, 4번이 가능하죠. 자, 5번에서 갈 수 있는 방법은 2번 아니면 6번으로 갈 수가 있어요. 4번에서는 자, 1번 방으로 돌아갈 수는 없으니까 4번에서 갈 수 있는 방은 6번 방 하나밖에 없네요.
자, 그리고 다시 자, 이번엔 1번, 5번, 2번 이렇게 온 경우 생각해보자. 1번, 5번, 2번 이렇게 왔어. 그럼 2번 방에서는 무조건 3번 방으로밖에 못 가죠. 3번 방으로 갔으면 3번 방에서는 무조건 6번 방으로밖에 못 가요. 그리고 6번 방에서는 남은 방이 이제 4번 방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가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을 거고, 1번, 5번, 6번으로 가면요. 자, 1번, 5번, 6번으로 가면 이런 식으로 가버리면, 자, 4번으로 가면 길이 막혀요. 더 이상 1번 방으로는 갈 수 없으니까. 그래서 4번 방으로 가면 안 되고, 자, 여기 3번 방으로 가버리면 2번 방으로 갈 수 있는데 2번 방에서 4번 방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죠. 그래서 1번, 5번, 6번으로 가면 안 되네요. 이건 안 돼요. 그래서 지웠어야 돼. 그 다음 1번, 4번, 6번으로 간 거 한번 보자. 1번, 4번, 6번으로 가면 1, 4, 6 이렇게 왔어요. 그러면 6번에서 갈 수 있는 거는 5번하고 3번이 가능해요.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자, 그러면 5번으로 갔을 때는 이렇게 돌아서 가면 되겠죠. 5번, 2번, 3번. 만약에 3번으로 가면 2번, 5번 이렇게 가는 수밖에 없겠죠. 2번, 5번. 자, 그래서 1번 방에서 출발했을 때 모든 방을 거치는 방법의 수는 이렇게 세 가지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2번 방에서 출발했을 때도 마찬가지일 거고 3번, 4번도 마찬가지가 될 거니까, 자, 그래서 출발 지점 1, 2, 3, 4인 경우에 대해서는 모든 방을 방문하는 경우의 수는 12가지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또 지우고 5번 방에서 출발한 경우 생각을 해볼게요. 자, 5번 방에서는 갈 수 있는 방법이 1번, 그 다음 6번, 2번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만약에 근데 6번 방으로 가면요, 이렇게 돌든지 이렇게 돌든지 할 건데 어느 쪽으로 돌더라도 뭐 1번에서 2번이나 3번으로 갈 방법이 없으니까 6번 방으로 가면 안 되네요. 이건 지워버려야겠다. 그 다음 5번에서 1번으로 가는 방법 갔을 때 따져보자. 5번에서 1번으로 가면 1번에서는 무조건 4번으로 가야 되고요. 4번에서는 무조건 6번으로 가는 수밖에 없어요. 6번에서는 5번 방으로 못 갈까 3번으로밖에 못 가고요. 3번 방에서 이제 2번 방으로 가면 되겠죠. 2번 방으로 갔을 때도 2, 3, 6, 4, 1 이렇게 가면 되겠네요. 그래서 두 가지밖에 가능하지 않은 걸 알 수 있어요. 출발 지점 두 가지에 대해서 각 경우별로 갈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일 테니까 네 가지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 문제 정답은 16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의 키포인트는요. 문제 조건을, 문제를 이해를 먼저 하시고요. 문제 이해를 하는 게 첫 번째 구역. 그러고 난 다음에 일일이 세기 문제였다는 거를 일일이 세기로 풀었어야 돼.
응? 이게 어느 방에 지금 도착했느냐에 따라서 다음 방으로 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다 달라진단 말이야. 그래서 뭐 곱하기 이런 걸로 곱의 법칙 적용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일일이 셌어야 돼. 근데 그때 셀 때 그냥 세다 보면 헷갈리니까 선생님처럼 방의 번호 부여하고 수형도를 그려가면서 세주면 되겠죠.